나는 그게 궁금했어. 진짜 엄청 힘들게 예를 들어 진짜 한 이틀에 2시간 정도 자면서 영통 팬싸를 하는 날이 있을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거기서 조금 지친 티를 낸다거나 조금 뭔가 피곤한 티를 낸다거나 하면 팬들이 되게 또 아쉬워할 거 아니야.
그죠, 그죠, 그죠.
그럼 그럴 때 본인의 멘탈 관리법 같은 게 있어요?
이거는 좀 나는 좀 다른 케이스인데 나는 팬사인회를 진짜 좋아하거든.
어, 진짜?
왜냐면은 하루 중에서 내가 그렇게 기분 좋은 말 듣고 칭찬을 듣고 예쁜 말을 듣는 게 많이 없어. 근데 <laughs> 이번엔 좀 짧아요.
와, 나 반성해야겠다.
Good Boy Gone Bad가 제목인데 사실 내 얼굴이 조금 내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긴 한데 조금 순하고 좀 착하게 생겼잖아요.
어, 아, 본인 입으로 말하기 좀 그런데 순한 게 좀 <laughs> 알고 계신 객관화가 좀 빨리 되시는 편이시구나.
예. 아, 그럼요, 그럼요. 제가 그러니까 이 23년 일생 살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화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아, 네. 어, 왜요? 왜요? 왜?
제 성격 자체가 조금 기분 진짜 엄청 나빴다가도 한 5초 지나면은 열심히 하지 약간.
네. 네. 아, 굉장히 좋은 마인드다.
네네네. 그래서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약간 사실 뮤직에다가 막 이렇게 막 주먹질 해라 이러는데 소리 못 지르겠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냥 막 아 이러면서 주먹질 했거든요.
네.
<laughs> 아니 화를 내본 적이 없는데.
퍽이나 무서워하겠대. 퍽이나 무서워. 네.
그래서 네.
살면서 제일 화가 났을 때가 언제예요?
저 닌텐도 부서졌을 때.
아, 저 그 얘기 꼭 하고 싶었어요.
뭐요, 뭐요, 뭐요?
답장을 안 하기로 유명하다며.
오, 뭐야? 어떻게 알았어?
나도야.
아, 그지.
나도야. 근데 난 그게 궁금해. 왜 안 읽씹해? 나는 이유가 있어. 솔직히 나는 내가 굳이 마지막으로 대답해서 어색한 기류를 만드는 것보다는 그냥 그 사람이 마무리해서 끝내는 게 좋다는 생각이 나는 좀 있어서.
아, 나도 비슷해.
그쵸? 그쵸?
응. 그러니까 나는 약간 핸드폰을 보면 이제 위에 알림이 뜨잖아.
맞아.
나 수빈아, 나 오늘 점심에 니 봤음 이렇게 뜨면은 그거 이미 내용을 알고 있으니까 안 궁금한 거예요.
어. 그래! 그래!
그러니까 나는 뭐 보고 있는 게 있으니까 유튜브 아, 이 영상만 끝나고 대답해야지 이러는데 이 영상 저 영상 저 영상 보다가 다음 날이 돼버리니까 하루 지나고 답장하면은 미안한 거예요.
<laughs> 맞아. 그럼 안 읽게 돼, 그냥. 아예.
그냥 <laughs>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이거 맞아.
그러면 대인관계가 초박살 났겠네요. 저처럼. 어, 맞아, 맞아. 그럼 친구가 한 명도 없겠네요?
친구가 안 그래도 없는 편인데 한 4, 5명밖에 없는.
친구 없어?
응.
친구가 없구나.
나 진짜 없어.
나도 친구가 없어.
진짜 없어. 휴가를 받아갖고 집에만 있다가 오랜만에 뭔가 나가고 싶은 기분이 들었는데 연락을 했는데 한 명이 아, 나 오늘 대학교 수업 있어 이러면은 만날 사람이 없는 거야.
그지? 그지? 어, 없어지는 거야.
이게 끝난 거야.
그니까, 그니까.
그래서 아, 이게 그럼 집에서 그냥 애니메이션 보고.
그럼 뭐 해? <laughs> 애니메이션 어떤 애니메이션 봐요?
영지 애니메이션 봐?
아니요, 안 봐요.
아,
<laughs> 어떤 얘기해줘. 그래도 얘기해줘.
나 애니메이션 진짜 요즘 미쳐가지고 최근에 주술회전 극장판 봤는데 아니 이거는 봐야 돼. 이거 진짜 이거 야, 나 진짜 보면서 울 뻔했잖아.
나는 웃긴 게 방송이라고 생각 안 하고 얘기하는 것 같아서 난 그게 너무.
아니 근데 이게 내가 약간 이게 좀 되게 재밌는 게 이 프로그램이 방송이면 좀 어느 정도 경계를 하면서 하는데 나 지금 경계선이 아예 풀려갖고 고삐가 풀려서 지금 나 지금 여기 약간 지금 여기 작가님이랑 감독님들이랑 지금 한 10년 친구지기 된 것처럼.
그치? 마음은 편해요? 마음은? 마음은 편해?
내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편할 수가 없어.
진짜? 그럼 다행이야. 그럼 됐어.
영지도 집돌이라고 하지 않았나?
완전.
그지?
어떻게 아세요? 죄송한데 어떻게 저에 대해서 그렇게 좀 많이 아세요?
아니, 영지도 다 알면서 아니 무슨 나만 스토커 취급하는 것처럼 본인도 다 알면서.
궁금스러운 게 어떻게 저에 대해서 그렇게 잘 아시죠?
그 유튜브 피드에 엄청 많이 떠갖고.
제가 보통 알고리즘은 본인이 서치한 것 위주로 뜨기 마련인데 저를 많이 서치하셨나 봐요.
응. 맞아. 그건 맞긴 한데. 아니 근데 약간 제 알고리즘이 한창 그걸로 도배돼 있었어요.
어떤 거?
영지랑 승헌스 둘로 가득해갖고 아니 유튜브 피드를 내리는데 막 썸네일만 봐도 너무 시끄러운 거예요.
시끄러운 거 좋아하세요?
아, 난 좋아해요.
아, 진짜?
내 성격이 그러진 않으니까.
아, 그런 면을 조금 닮고 싶으신가요? 혹시 저의 약간 좀 광적인 면모. 제가 봤을 때
리스펙하는데 닮고 싶지는. <laughs>
시끄러운 성격이 아니에요?
나 약간 그러니까 좀 되게 엄청 중화돼요.
사람에 따라 다르죠, 좀.
그러니까 조용한 사람이랑 있으면 한마디도 못하고 영지 같은 사람이 있으면 나도 너무 신나서 얘기하고.
아, 아이들이 이들을 만났을 때 억지로 사회성으로 변하려는 모습이 있잖아. 뭔지 아시죠? 약간 맞춰보려는 약간 모먼트들이 있잖아. 그런 걸 수빈 씨를 보면서 약간 많이 느꼈어.
그러니까 저는 약간 데뷔하면서 조금 많이 느꼈던 게 내가 연예인을 할 성격이랑은 조금 거리가 있거나 싶었던 게 약간 일을 하면 할수록 애기들 맞추는 알파벳 레고 같은 거 있잖아요.
왜?
뭐 L 이런 거 있으면 L 넣고 R에 R 넣고 이런 거 있는데 여기 A라고 적혀있는데 나는 그냥 B를 들고 막 갖다 박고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아, 거기다가.
이게 너무 안 맞는데 어떻게든 맞추려고.
왜 그렇게 느꼈어?
나는 좀 데뷔하고 몇 년 동안 좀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나는 다른 멤버들보다 좀 덜 빛나고 멤버들에 비해 존재감이 좀 덜하고 나는 약간 내가 이렇게 튀는 것보다는 좀 자연스럽게 묻혀있는 게 내 역할이 맞는 것 같다.
진짜? 그렇게 생각했어? 어떤 면에서 그렇게 생각했어?
일단 좀 실력에 대한 부족함도 내가 너무 자신감이 없었고 난 아직 데뷔할 준비가 안 되는 자꾸 데뷔를 내보내버리니까 난 좀 더 연습을 하고 싶었는데 리더라는 자리를 맡은 것도 사실 그 자리가 너무 무겁고 좀 부담되더라고.
너무 잘해.
<laughs>
너무 잘해요, 진짜. 나는 보면서 너무 감동적이었어. 보면서 되게 왜 사람이 어쨌든 그 사람이 나온 직캠이나 영상 같은 거 보면 그 사람이 느끼고 있는 감정이나 그 사람이 표현하고자 하는 바가 드러나잖아. 되게 열심히 하고 내 모든 거를 쏟아붓고 있는다는 느낌이 들었어, 보면서. 영상 보면서. 그래서 되게 감동을 많이 받았고 나는 직캠 정말 많이 봤어요. 근데 진짜 잘해. 제발 그런 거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
아,
오히려 중압감이 보통이 아니었을 거잖아. 방탄 후배다 이런 말도 데뷔할 때 그런 말들도 많았고 되게 여러 가지로 부담감이 많았을 텐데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멋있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그 멋있다는 생각을 아무리 팬들이 수빈 너 멋있어 멋있어 해도 어쨌든 내가 나를 그렇게 안 바라보면 남들도 나를 그렇게 바라볼 수가 없으니까.
맞아. 근데 이게 진짜 와 이거 나 약간 진짜 근데 아까 들으면서 약간 눈물 약간 찔끔 날 뻔했는데 나도 잘 몰랐었는데 영지가 딱 하는 말이 내가 뭔가 듣고 싶었던 말이었나 봐. 아, 영지가 진짜 말을 너무 잘한다.
울지 마세요.
아,
어쨌든 수빈 씨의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good girl gone bad. Good boy gone bad.
맞아 맞아.
어 진짜? 어떡해 나의 왕자님. 아, 수빈 씨가 다음 스케줄로 가셔야 돼서 우리 마무리하고 오늘 샤워 몇 시간 할 것 같냐고 물어보시는데 작가님이.
아, 나 오늘 이거 오늘 곱씹으면 한 2시간 될 것 같은데 진짜. <laughs> 아니 근데 나는 근데 진짜 이게 거짓말 안 하고 데뷔하고 나서 프로그램 출연한 것 중에서 좀 제일 뭔가 나다운 모습이었던 것 같고.
진짜?
사실 이게 나다운 모습이 이 솔직한 모습이 얼마나 나갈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여기 아니면 솔직히 이런 얘기 누가 해줘?
못 나갈 것 같기는 해. 아무도 안 해. 아무도 안 해. 그러니까 방시혁 의장님 나 죽일 거야. <laughs> 아니 근데 어쨌든 빵 많이 가져가시고 많이 드시고 건강하시고 건강하게 활동하세요. 나쁜 남자 안 해도 돼. 그냥 건강만 해. 나쁜 남자 그거 그냥 가스라이팅 해가지고 셀프 가스라이팅 해가지고 볼 수 있어. 투영해서 볼 수 있어. 근데 수빈 씨가 건강하지 못하잖아. 그러면 그거만큼 슬픈 게 없어. 무조건 건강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조심히 가세요.
네. 아 진짜 이러고 가는 거예요?
아, 나 수빈 입덕. 아, 나 수빈 입덕.
와, 멋지다.
형 뭐야? 정체가 뭐야?
저는 수빈님 입덕했어요 지금. 너무 귀여워. 거의 어떤 느낌이냐면 표정이 너무 순수해서 제가 막 이렇게 확 맑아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저도 느꼈어요. 저도 느꼈어요.
네.
지적하고 싶지가 않아요.
입덕이에요. 저거는 사랑. 저건 사랑이에요.
그리고 지금 지적하고 싶지가.
또 중요한 수빈이 땀 흘리는 것 봐.
수빈이 너무 귀여워.
긴장했어.
수빈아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오케이, 에이스. 자, 꾹꾹이, 꾹꾹이, 5, 6, 7. 자, 꾹꾹이, 꾹꾹이, 5, 6, 7, 8, 7.
아 지금 저 수빈님 입덕 한 명 추가할게요. 아 진짜 너무 사랑스럽다.
미쳤어.
8, 7.
걸그룹에 그 못지않을 정도로 표현을 잘해주시니까 수빈님께서.
아, 연준 씨가 뭐 수빈 씨한테 뭐 할 말이 있나 봐요.
어디요? 네.
연준 씨가. 야 너가 해라.
<laughs>
아니 보는데 역시 유행 MC 짬바 어디?
역시.
이유가 있네.
써미 써미. 와. 와.
쟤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야, 쟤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와, 잘한다. 야, 셋 다 잘해.
와, 야, 은채 잘한다. 와.
자, 이거 회의 들어가야 됩니다.
아, 지금 이 반응을 보시면 알겠죠? 전체 통과?
자, 이거 넘어갑니다, 그러면.
와, 수빈이 진짜 어떡하지?
아, 진짜.
땡땡땡땡땡. I'm getting the go, go.
와, 이거 하나요? 아, 박사님, 이거 어떻게 해요? 이러다 해줘요.
불타오르네.
아, 잘한다.
어.
와, 이거 어떡하나요?
뭐가 맞는 거야?
뭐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이 세 분의 무대를 더 보고 싶어요.
저도요.
다 이리 주세요.
아, 일단 너무 잘하는데 또 너무 잘하고 저는 공동 1등 봅니다. <laughs> 저는 공동 1등.
마지막에
수빈이 형 사랑해요. 사랑해요. 와, 대박이다.
알지. 알지. 알지.
달콤한 그런 아이스크림 케이크 특별하게 오늘의 어울리는
구성으로 It's so tasty. Wow, wow, wow.
아이스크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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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런 걸까? 나도 잘 몰라.
I just wanna dance, dance until we can.